안녕하십니까. 운수대통의 지광입니다. 제가 요즘에 이제 유튜브를 한 지 한 1년쯤 남짓 됐는데요. 오늘은 좀 옛날 얘기 같은 걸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근데 예전에 그러니까 한 40년 가까이 됐네요. 강남에 이제 처음 와가지고 무슨 생각을 했는가 하면 <clears throat> 법회할 때마다 좀 이렇게 기록에 남기기 위해서 이제 꾸준히 이렇게 찍어둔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혹시나 이 다음에 후대들에게 법회하는 자료가 되지 않을 것인가. 모든 게 다 요즘엔 자료 시대잖아요. 그죠? 그래서 쭉 옛날에 법회할 때, 법회를 한 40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그 자료들을 쭉 찍어 놓은 것이 이제 요즘에 다시 돌려보니까 옛날 생각들이 막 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는가 하면 쭉 찍어 놓은 재료들을 보니까 온통 다 돌아가신 분들이에요. 이렇게 화면에 예전에 이제 그 법당에 나와서 부처님 말씀을 듣던 분들을 이제 쭉 이렇게 찍어 놓은 걸 보니까 정말로 다 돌아가셨어요. 30년, 뭐 몇십 년 전에 분들이니까 강남에 처음 와서 만나 뵌 분들이 거의가 다 제가 30대 후반이니까 그때부터 만나 뵌 분들이니까 지금 제가 이제 나이가 벌써 꽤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법당을 꽉 메운 분들이 이렇게 저분도 저분도 보면 죄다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전부 다 유령들을 앉혀놓고 법회를 하고 있다 이런 착각을 <laughs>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옛날 자료들을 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유튜브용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문득 생각한 게, 인생이라는 게 금강경에 나오잖아요. 여러 해 전이라 인생이 정말 꿈결 같구나. <clears throat> 예전에 저분들을 다 모시고선 법회하던 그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그분들이 다 저승의 영혼의 세계로 넘어가신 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정말 인생이라는 게 아침 이슬 저녁 연기 같고, 정말 물거품과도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꿈결 같기도 하고 환상 같기도 하고 뜬구름 같기도 하고 그림자 같기도 하고, 네, 번갯불 같기도 하고, 인생이 정말로 순식간에 흘러간다는 걸 절감을 하겠더라고요. 그분들이 전부 다 그냥 이른바 한 줌의 재가 돼서 법당으로 돌아올 때 보면 느끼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정말 인생이 환상 같고 뜬 구름 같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옛날의 감회가 다시 이렇게 떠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가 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정말로 인생이라는 게 전부가 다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이루어지잖아요. 이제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옛날 분들을 보다 보니까 아, 저분하고 이렇게 이 땅에 살다가 있는 추억 같은 게 있잖아요. 뭔가 추억이 어려 있고 마음 가운데 어떤 그런 과거의 회상이 이렇게 펼쳐져 나오면서, 그래서 부처님 말씀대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정말로 헤어진다고 해서 헤어지는 게 아니라, 네, 뭔가 다시 또 만나는 그분들은 이제 저승에 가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걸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매일매일 살면서 말을 하고 살잖아요. 근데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너희들은 말을 하면서 항상 독을 뿜는다고 그러셨거든요. 말을 하면서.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뭐 이 순간만은 뭐 그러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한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이렇게 개체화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자기의 이익을 깔고 사는 이기심은 전부 다 독이거든요. 남에게 뭔가 이득을 주려는 마음, 그런 마음이 사랑의 마음과 자비심인데 그렇지 않고 나의 이익을 앞세우다 보니까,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독을 품고 살면서, 그러니까 이 세상이 전부 다 독으로 가득 찰 수밖에. 항상 <clears throat> 세상을 살면서 그분들도 이 세상을 등진 다음에 어떤 생각을 하실까? 내가 이 세상을 살 때 얼마나 훌륭하게 의미롭게 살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좀 하실까 모르겠어요. 그래서 말이 또 생각이 행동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뭐 향기를 뿜는 그런 삶이었는가, 아니면 내 한마디 말과 생각과 행동이 이 세상에 독을 뿜어내는 그런 삶이었던가. 제가 그 영상을 보면서 느끼는 게 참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순식간에 흘러가는 세상, 꿈결과도 같고 그림자와도 같고 문자 그대로 말씀이죠. 네. 뜬구름 같고 그런 인생 다 흘러가 버리잖아요.
그런 삶을 얼마나 세상에 이익되게 사는가, 의미롭게 사는가. 아, 정말 순식간에 흘러가 버린 것 같아요. 옛날에 40년 전서부터 법회하던 걸 초기 찍어놓고 보니까 새삼스럽게 지난 날들이 회상되어지면서 반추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 가운데도 독을 뿜고 살고, 생각 가운데도 독을 뿜고 살고, 행동 가운데도 독을 뿜고 산다면 이 세상이 전부 다 독성으로 가득 차겠죠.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도 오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오죠. 그런 것들이 해독작용이 안 되면 허공이 대단히 탁해지는 거죠. 그럼 그 어떡하겠어요? 다 이 후대들은 그 독성을 머금고 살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독기가 어려 살잖아요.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과거하고 달리 요즘엔 뭔가 정치나 이런 경제사회 모든 국면이 너무나 그냥 이렇게 균열되고 파열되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든다고 말씀. 여당, 야당 하게 가지고 하나도 서로서로 그냥 독을 뿜고 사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데 뭐냐면 이렇게 옛날 지나간 분들의 영상을 보면서 꿈결같이 흘러가는 인생, 다만 하루 한 시간이라도 기도하는 마음 혹은 또 항상 상대방을 대하면서 뭔가 상대방의 어떤 그런 그 입장을 생각해주는 그런 마음으로 좀 살아가시면 이 세상의 허공을 정화하고 독기를 해독시키는 그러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삶은 정말 꿈결과도 같이, 염홍환평이라고 했죠. 꿈결과도 같이, 물거품과도 같이, 그림자와도 같이 그렇게 흘러가 버린다. 정말 번개와도 같이. 그러니까 삶의 진실이 이렇게 허망하다는 것을 알면, 삶의 진실이 뭔가 이렇게 무상하다는 걸 알면 좀 더 삶이 새로워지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부처님 법을 생각하고 말과 생각과 행동을 의미롭게 하는 그런 삶을 실천하는 그런 삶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런 말씀드립니다. 옛날에 찍어놓은 그런 그 필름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일별해 보면서 돌아가신 분들이 태반인 그런 화면들을 보면서 묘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법당에 앉아 계신 분들이 다 저분도 돌아가셨고 이분도 돌아가셨고 아마 조선 팔도에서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목사님들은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스님들 가운데 정말로 많은 시신을 모신 그런 스님들을 저보다 많은 시신을 모신 시체를 모셔본 분이 얼마나 계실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초로와 같은 인생, 번개불과도 같은 인생, 꿈결과도 같은 인생, 그런 인생을 우리가 얼마나 정말 바람직하게 보람있게 보내는가. 우리가 삶의 행복을 항상 생각하잖아요. 근데 제가 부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매일매일 매일매일을 살면서 어떤 사람은 그렇게 살잖아요. 뭐 다람쥐 쳇바퀴 돌듯 산다. 근데 어떤 사람은 내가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난 탐험가와도 같은 그런 삶을 산다. 새로운 날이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쳇바퀴 돌듯 사는 그런 그 삶의 자세인가, 아니면 탐험가적인 삶을 사는 자세인가. 그러니까 하루에 뭔가 보람, 의미, 그렇죠? 삶의 이른바 행복의 원천은 어디서 오는가? 행복의 원천은, 행복의 어떤 가장 시발점이 되는 것은 보람이 쌓이면서 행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삶을 복되게 사는 비결은 뭔가 물거품과도 같은 인생, 초로와도 같은 인생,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말 의미를 잉태하는, 하루하루의 의미를 잉태하고 보람을 잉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면 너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언젠가 다 떠나가게 되고, 영상에 보면 다 돌아가셨어요. 한번 아이고 전부 다 돌아가신 분들을 이렇게 보니까 법회를 하면서 전부 다 영혼들을 놓고 법회하는 게 아닌가 그런 착각을 하기도 한다고. 인생은 너무나 너무나 뭔고하니 빨리 흘러간다. 젊은 분들은 잘 못 느끼겠지만 나이가 들면 그런 걸 아마 제3, 제4 느끼실 거예요. 아시겠죠? 인생은 정말 물거품과도 같다. 정말 무상하기가 이를 데 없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하루하루 의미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면 부처님께서도 크나큰 복을 내리실 것이다. 이런 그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모두 줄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